할게요. 강남 캠퍼스는 그럼 몇 명이냐? 자, 백사십이 명이었습니다. 노원보다는 많았습니다. 판 자체가 좀 강남이라는 게 있으면. 그럼 잘 봐요. 미리 하나는 공개를 할게. 강남 캠퍼스 지금 현재 저스틴이 파악한 인원 솔직히 말씀드려서 백사십이 명 중에 한양대만 강남에서 열 명 들어갔습니다. 열 명. 열 명. 성균관대 까먹었다. 성균관대 어디다 적어놨는데. 오케이. 강남에서 성균관대 추후에 공개합니다. 지금은 안 하고. 내가 바라는 건 뭐냐면 잘 봐. 백팔 명이지. 백사십이 명이지. 합치면 위드스타 작년에 총 인원 몇 명이었습니까? 이백오십 명. 또 숫자도 깔끔히 나오네. 합쳐도 삼백보다 적은 것 같은데? 이 숫자를 합쳐도 삼백보다 적은 것 같은데? 저는 어느 학원이 실질적으로 합격을 잘 시켰다? 얘기 안 할게요. 학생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강남 같은 경우는 경희대 같은 경우 특히 자연계들이 또 많고 또, 또 수학 대비를 또 잘해서 토익 점수 그렇게 높지도 않았는데, 물론 토익 점수 높아서 들어가는 수도 있긴 하지만 경희대만 서른한 명인가? 네, 정확한 수를 나오면 확실히 공개하겠습니다. 음, 현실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쪽 실제 합격률, 상위권 합격률의 진실. 어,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지금 일 탄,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 탄, 뭐 삼 탄, 몇 탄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스케줄 되는 대로 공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올해 라인업 똑같이 영어 선생님들 또 수학 선생님들 똑같이 해서 우리 학생들 또 관리해 주시는 또 스텝 직원 선생님들께서 또 열심히 할 거고, 하여튼 우리 학원의 컨셉은 명확합니다. 자유가 보장이 안 돼. 그리고 네 마음대로 공부를 할 수가 없고, 그래서 내가 항상 형강선 얘기가 자유롭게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은 지금 이 학원을 다니지 마라. 다른 학원을 다녀라. 그리고 나한테 꼭 안 배워도 된다. 위드스타한테 꼭 안 배워도 상관은 없다. 근데 만약에 네가 편입 준비를 한다면 합격을 꼭 해라. 음. 그리고 이왕 하는 거라면 좀 더 좋은 학교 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라. 판단은 학생들에게 넘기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 동영상은 마무리합니다. 끝. 오케이.